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도 우리 카이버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기술적 분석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최근에 이제 하반기 우리 계좌로 넣어놨었던 이제 코인들, 리플 코인 폭등, 에이다 코인 폭등, 도지코인도 폭등이 나왔고, 지금은 이제 폴리곤 코인만 올라가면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계속해서 제가 단타 종목들을 이제 다뤄드리고 있는데요. 자, 카이버네트워크 코인도 오늘 자, 9시 기점으로 강한 돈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820원 부근에서 또 강한 거래량이 터졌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과거에 밑꼬리 달았던 가격대 795원과 820원 가격을 기준으로 잡고요. 요 가격을 깨지 않고 반등할 경우 한 번 더 강한 시세 분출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에서 오늘 영상 준비해 드릴 거니까요. 네, 우리 카이버네트워크 코인의 단기 시세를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자, 매일 하루에 10% 정도 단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타점을 추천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제가 플레이드 코인을 이제 추천을 드려서 이제 하루 만에 20% 정도의 이제 폭등을 이제 노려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추천을 드렸던 코인은 체인링크 코인인데요. 7월 20일 목요일 오전 7시에 이제 추천을 드렸고, 하루 만에 요 코인도 20% 정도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7월 17일 월요일에 추천드렸던 스테픈 코인도 하루 만에 15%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전에 추천드렸던 리플 코인도 우리가 80% 폭등을 노려봤었던 코인인데, 그 이후에 눌린 구간 반등할 때 다시 타점 잡아가지고 또 10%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앞으로도 계속해서 폭등하는 종목들 타점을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개인 핸드폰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를 여러분들에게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도 계속해서 V자 반등 나오는 타점, 그리고 과거의 매물대를 다시 살아나는 돌파 자리에 위치해 있는 타점, 그리고 눌림목 구간, 반등 구간에서의 1, 2, 3 구간 계속해서 단기 시세 노려볼 수 있는 기회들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많은 분들 함께 전략 세워 나가시면서 하루에 10%, 1000만 원 기준 100만 원, 2천만 원 기준 하루 200만 원씩 꾸준하게 한두 달 매매 집중하시고 좋은 계좌 승진의 기회로 여러분들 매수 타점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카이버 네트워크가 과거의 매물벽을 돌파하고 강한 시세를 이제 분출을 해 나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아직까지 이제 거래량 수반되고 이제 820원 가격을 깨지 않을 경우에는 한 번 더 이제 추가 시세 분출 가능성도 염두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자, 우리 카이버네트워크가 980원 돌파 여부가 중요할 것 같아요. 980원. 요 6월달 고점 라인이고요. 980원 가격을 과거에 이탈하면서 낙폭이 확대됐고 요 자리 저항받고 빠졌는데 이번에 직전 고가 뚫어내고 980원 가격을 돌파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추가 상방 어디까지? 다음 목표가 1,100원 라인, 그리고 1,100원대를 돌파했다. 그러면 자, 올해 2월 말 고점 라인대였던 1,300원까지 저는 추가 목표가 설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요 박스권을 깨고 추가 낙폭을 가져갔다가 다시 추가 낙폭을 가져갔다가 다시 돌파하다가 못하고 이번에 이제 돌파 시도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980원을 돌파를 못한다. 그러면 다시 795, 820원 구간, 이 구간에서 반등할 때 여러분들 재공략 기회에 신규 매수 기회, 추가 매수 기회 노려보셔야 되겠고, 그리고 이 980원을 돌파한다면 2차 목표가 110원 목표가 설정, 그리고 110원도 요 저항대를 돌파한다. 그러면 추가 목표가 1,300원까지 8월달 추가 폭등 노려보시고 고점에서 뭐 할 때, 꺾일 때, 약세 전환될 때 잘 매도 대응하셔가지고 수익 실현 진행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변곡이 820원입니다. 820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이 나온다면 단기적으로는 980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요. 자, 돈 들어왔고 그 돈 들어온 자리 안 깨고 반등하는 이 V자 반등 나오는 요 타점을 여러분들이 신규 매수, 추가 매수, 저점 매수 기회로 잘 활용해서 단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카이버네트워크 코인의 밑으로의 기준 795 그리고 820원 제시해드리고, 자, 위로는 목표가 980, 1100원까지 여러분들 1차, 2차 목표가 대응하시고 이 자리를 또 뚫어내면은 추가 상방 어디까지? 1300원까지 여러분들 추가 상승 노려보셔야 된다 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최근 우리 카이버네트워크 코인의 분봉상 저점 라인대가 계속 높아져 나가고 있죠. 그래서 요 추세가 계속 이어져 나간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이 지지선을 안 깼을 때 한 번 더 상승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가능성이 높은데 손익비도 좋다면 이러한 타점들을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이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하시면서 올라가는 과정에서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저점 매수 고가 매도 반복적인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혼자서는 우리 장중 실시간 우리 대응 전략 세우기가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 카이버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과 그리고 단타 종목들 하루에 10%씩 우리 수익 낼 수 있는 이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선정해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전략 세워 나가시면서 계좌 복구, 계좌 수익 많이 많이 여러분들 이루어 가시고 반복되는 승리로 계좌 승진까지 이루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